안녕하세요. 저는 작곡가 박현웅입니다. 오늘은 이제 아주 아주 왕초보를 위한 큐베이스 강좌 두 번째 시간인데요. 첫 번째 시간에서는 저희가 일단 기본적으로 뭐 프로젝트를 만들고 트랙을 이렇게 베이스, 드럼 이런 거를 미디로 sequencing을 해서 다시 이제 녹음하고 해서 기본적인 거를 좀 알아봤는데요. 오늘 두 번째 시간에 또 계속 이걸로 나가기는 좀 지루하실까봐 오늘은 이제 완성된 곡을 갖고 이제 약간 분석을 해가면서 어떤 식으로 됐나 하는 좀 알아볼 건데요. 지금 제가 이 프로젝트에 있는 이 곡은 이제 어린 가수가 요번에 이제 데뷔를 할 그런 곡인데, 여기에서 노래를 부르는 사람은 이제 가이드 보컬이라 그래갖고, 그 무슨 말이냐면 요새는 뭐 가수들한테 악보를 잘 안 주거든요. 그냥 이렇게 좀 노래를 좀 느낌 있게 부르는 이게 사람이 먼저 불러서 그걸 이제 들려주면은 이제 그 가수가 그걸 들으면서 자꾸 반복 연습을 하고 해서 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일단 먼저 이렇게 쭉 보시면은 색깔별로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색깔이 이렇게 다 딱 있죠. 보면은 색깔별로 이렇게 정리를 해놔야지만 일단은 나중에라도 이게 빨리 빨리 찾을 수 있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빨간색 같은 경우는 이제 드럼 이런 들어가는 걸로 해놨었고, 이렇게 보면은, 그리고 노란색은 한 기타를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여기 아마 이게 베이스였고, 이 파란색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아코디언 느낌의 그런 소리를 났고 약간 좀 상큼한 그런 모던 락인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1절까지만 한번 제가 한번 들려드릴게요.
매일매일 말해줘. Every day you call me honey. 매일매일 들어도 꿀처럼 달콤해. 오늘도 어쩜 그렇게 웃는 것도 너무 예뻐. 환한 얼굴도 사랑스러워 죽겠어. 좋아해 흔한 말은 느낌이 없는 걸. 너만의 예쁜 말로 내 맘에 새겨줘. 나도 모르는 새 너에게 fall in
오늘 하늘은 유난히 높아 내 기분처럼 so high.
love.
거울 보면 놀라 올라간 내 입가 햇살은 나 위한 spotlight. 입을 옷을 골라. Oh my god, 원래부터 이렇게 내가 이뻤나. 나도 새삼스럽네. 가벼운 발걸음 바람아 더 달려줘. 흩날리는 향기가 세상을 더 밝혀줘.
언제부터 그렇게
예, 이렇게 일단 들려드렸는데 보시면은 약간 상큼한 그러니까 그런 종류의 음악이죠. 이제 어린 가수가 요번에 이제 한 12살짜리 그런 이제 학생이 이제 요번에 데뷔를 하면서 이 곡을 이제 저한테 받게 됐는데요. 일단 이렇게 보시면은 이 곡은 일부러 악기를 제가 많이 안 썼어요. 왜냐면은 가장 기본적인 거기에 좀 충실하고 싶었고, 그리고 일단 요새 추세가 이렇게 악기를 전에 같은 경우는 많이 넣는 경우도 많았는데, 거의 보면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뭐 클래식 기타리스트라서 그런지 몰라도 기타랑 정말 잘하는 보컬이랑 막 이렇게 해서 딱 어울리는 그런 음악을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제일 좋아합니다. 그래서 요번에 이제 내년 2018년에 이제 개봉될 영화 동양 이사부에 제가 음악 감독을 맡았는데요. 거기서 이제 나중에 나오는 마지막 메인 테마곡도 기타랑 보컬 이렇게 해서 들어가서 이제 하고 있는데, 그거는 나중에 이제 아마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일단 보면은 저는 아무래도 제가 작곡가나 편곡가마다 자기 패턴이 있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기타리스트다 보니까 아무래도 기타란 악기가 가장 저한테 친숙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먼저 모티브나 이런 걸 만들 때 보면 기타를 먼저 만든 경우가 많아요. 보통 작곡을 할 때 가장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댄스 음악 같은 경우는 이제 리듬을 먼저 작업을 해놓고 거기다가 멜로디를 붙이는 경우가 있고요. 그러니까 뭐 맨 처음에 리듬 뭐 쿵쿵 타 이런 식으로 해갖고 거기다 베이스를 이런 강한 리듬, 아니면 전체적인 편곡을 그림을 그려놓고 거기다 멜로디를 그냥 수십 번 들어가면서 멜로디랑 후크를 붙이는 경우가 있고, 발라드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감성적인 멜로디가 먼저 하다 보니까 멜로디를 먼저 쓰는 경우가 많아요. 저 같은 경우는요. 멜로디를 먼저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고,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먼저 기타 테마를 먼저 생각을 했었어요. 이 기타 테마를 먼저 제 이제 기타로 먼저 이렇게 쳐보면서 이 느낌이 좋다 그래갖고 테마로 먼저 해서 그 기타 부분만 한번 들려드릴게요. 기타 부분인데 이것도 제가 지금 똑같은 기타를 두 번을 녹음을 했어요. 왜 그러냐면 그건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가 보통 보시면은 이것만 먼저 들려드리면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이쪽 스피커에서만 좀 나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마찬가지로 들려드리면 이쪽 스피커에서 나오죠. 근데 양쪽 두 개를 같이 틀게 되면 아주 입체감이 되게 있게 되는 거죠. 근데 이거를 그럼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냥 한번 쳐놓고 똑같이 복사하면 되지 않냐. 그럼 절대 똑같이 들립니다. 그냥 나오는 것처럼. 그러니까 아무래도 저도 사람이고 어떤 하든 간에 같은 곡을 똑같이 완벽하게 연주하기 힘들거든요. 약간의 그런 미묘한 차이, 그런 게 어떻게 보면 좀 더 음악적으로 섞여서 이런 느낌으로 이제 들리죠. 그리고 이거를 만약에 제가 하나만 해놓고 이거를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스테레오를 이거 팬을 좌우하는 건데 센터로 해볼게요. 그러면 별로 이렇게 느낌이 안 살아요. 아, 잠깐만요. 요거네, 요거. 예. 이 느낌이랑 예를 들어서 쫙 이쪽으로 이제 스테레오를 이렇게 해놨을 때 느낌은 완전 다르거든요. 느끼기에 좀 더 풍성하고 그러니까 그 입체감이 있죠. 아주 여기에 대해서. 그리고 여기에서 일단은 편곡을 할 때 뭐 여러 가지 특징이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뭐 처음부터 끝까지 주구장창 똑같은 그 기타에다가 똑같은 리듬이랑 똑같은 그게 반복이 된다 그러면 정말 어떻게 보면 좀 루즈할 수가 있거든요, 곡이. 그래서 드럼이 여기 먼저 안 들어왔어요. 이렇게 하면서 나가다가 드럼이 이제 살짝 드럼부터 들어오는 게 아니라 하이햇이라고 칙칙칙칙 하는 걸 먼저 넣습니다. 보면 그죠? 요 소리 들리시죠? 이 칙칙칙 요것만 제가 한번 들려드릴게요. 보면은 이건 지금 오디오 파일로 다 작업을 한 거기 때문에, 예. 그죠? 요 소리가 들어가면서 기타가 먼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기타가 또 이제 들어갈 때 이 칙칙칙 하는 소리가 나올 때 또 뭐가 같이 나오면 wah-wah 기타, 이제 일렉트릭 기타의 그 wah-wah 이렇게 발로 밟는 이펙터가 있는데 요 소리가 들어가죠. 그러면 요게 약간 어떻게 보면 코믹스러워지면서 좀 밝은 느낌이 나거든요. 제가 한번 요거랑 이제 같이 한번 이렇게 틀어볼게요. 보면은 기타랑 이렇게 기타, 메인 기타랑 같이 해서 한번 틀어볼게요. 요거 약간 요런 느낌. 예. 그리고 여기서 계속 칙칙 하다 여기서도 이제 드럼이 나와요. 드럼이 뭐냐면 이제 kick and bass죠. 이거를 같이 틀어보면 여기서 이제 비트가 좀 세지죠. 들어보면 이런 식으로 들리시죠? 요 이제 요 소리죠. Kick and bass. 이거를 저는 이제 나중에 이것도 제가 설명을 해드리려고 했는데, 저는 버추얼 악기도 많이 쓰지만 제가 가장 많이 쓰는 리듬에서 가장 많이 쓰는 악기는 저기 잠시만요. 아이패드에 보면은 소프트웨어로 이런 악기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아이패드 MPC라는 악기가 있어요. 이게 원래 하드웨어 악기도 있는데 이렇게 소프트웨어로 나왔는데 이렇게 보시면 이런 소스들이 있는데 이거를 잭으로 연결해서 제 오디오 인터페이스에 연결해서 이제 웨이브로 이제 주로 이제 많이 작업을 했거든요. 그거는 또 제가 나중에 가르쳐 드릴게요. 일단은 그래서 저는 이 좀 약간 비트가 있는 걸 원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작업을 했죠. 이런 식으로 느낌이 요런, 약간 그렇다고 너무 무겁진 않고 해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했고, 여기다가 이제 노래가 들어가요. 이제 노래가 보컬이 들어가는데, 보컬 보시면은 이제 여기서부터 한번 제가 들려드릴게요.
매일매일 말해줘. Every day you call me honey. 매일매일
여기에서 보면은 또 베이스 악기가 여기서도 이제 또 다시 나타나죠. 그러니까 보시면 이 솔로로 제가 들려드릴게요. 요게 왜냐면 처음서부터 드럼이랑 같이 들어갈 때 같이 베이스를 같이 한꺼번에 넣는 것보단 저는 이게 좋아서 약간 순차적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처음부터 한번 들려드릴게요.
매일매일 말해줘. Every day you call me honey. 매일매일 들어도 꿀처럼 달콤해.
네, 이런 식으로. 근데 또 여기다가 코러스가 또 들어가죠. 코러스라는 건 뭐냐면 이게 메인 보컬에다가 이제 쌓아주는 거죠. 보면은 이제 요거만 한번 들려드리면 여기에서 이렇게 들리면
Every day you call me honey.
들리시죠? 이렇게 다시 한번 제가 들려드릴게요. 요것만.
Every day you call me honey.
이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걸 두 번을 불러갖고 양쪽으로 지금 벌린 거예요. 이 목소리를. 그래야 좀 더 약간 풍성하고 그런 느낌이 들려서 보컬만 제가 이렇게 해서 같이 한번 들려드리면은
매일매일 말해줘. Every day you call me honey.
이런 식으로 이제 들리는 거죠. 예, 우리 보컬은 이제 저는 작곡가면서 이제 편곡까지는 제가 하고, 이제 작사는 저랑 같이 이제 하는 그런 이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가이드도 지금 해준 거예요. 원래 보컬을 이렇게 좀 공부를 해가지고 이렇게 가이드를 이제 해준 거고, 그래서 코러스나 이런 걸 다 해주고 해서 이제 저희 녹음을 이제 한 건데, 그래서 한번 전체적으로 들어보시면은 노래가 이제
매일매일 말해줘. Every day you call me honey. 매일매일 들어도 꿀처럼 달콤해. 오늘도 어쩜 그렇게 웃는 것도 너무 예뻐. 환한 얼굴도 사랑스러워 죽겠어. 좋아해
요 소리, 삐리리리 하는 소리는 약간 이펙트적인 느낌을 기타로 주고 싶었어요. 요 소리가 약간 이제 좀 코드가 바뀌면서 약간 그런 느낌도 같이 줬죠.
사랑스러워 죽겠어. 좋아해.
그리고 여기 나오는 소리는 이제 아코디언 같은 그런 이제 소스를, 이거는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외장 악기 중에 TR-61이라는 이제 콜그 좀 나온 지가 되게 오래돼서 지금 단종됐을 건데, 저는 그래도 뭐 되게 만족하고 잘 써. 왜냐면 이게 악기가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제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성향이. 보통 보면 이제 이런 소프트웨어, 이런 VSTi나 이런 거를 전문적으로 이렇게 막 또 이렇게 파시는 분들이 있고, 이런 프로그램이 새로 나올 때마다 그걸 공부해 보면서 그렇게 해서 하시는 분들이 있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은 저는 그냥 있는 악기를 그냥 거의 쓰는 편이거든요. 근데 약간 소리는 제가 만지긴 만지는데, 왜냐하면 제가 워낙 오래 썼던 악기들은 그만큼 제가 아마 익숙하겠죠. 아, 이건 어떤 소리가 있고 어떤 소리가 있고. 그래서 저는 제가 쓰는 외장 악기는 뭐 킹코르그 저기 그 아날로그, 버추얼 아날로그 신시사이저랑 그리고 TR-61 뭐 그리고 일렉트라이브 뭐 이 정도로 이제 외장 악기를 쓰고 있고요. 그 나머지는 뭐 이제 주로 이제 뭐 아이패드에 있는 소프트웨어라든지 아니면 이쪽에 있는 가상 악기 뭐 스타일러스, 트릴리온 뭐 여러 가지 많은 악기들 중에서도 제가 그냥 이제 그러니까 이것도 하나의 팁인데 가르쳐 드리자면, 제가 이렇게 보통 보면 이게 음색이 뭐가 있는지 뭐가 있는지 잘 몰라요. 이렇게 보면은. 그러면은 저는 이렇게 노트에다가 정리를 해놔요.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보시면은 기타도 기타 이펙터도 이런 식으로 뭐는 뭐 어떤 소리가 나더란가 나만의 알 수 있는, 그러니까 이런 빨리빨리 이걸 찾을 수 있는 뭐 코스모스적인 느낌, 뭐 이거 뭐 솔직히 저만 아는 거죠. 아니 어떤 소리라는 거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저만의, 그러니까 은어도 아니고 그냥 약간 제가 느끼기에 뭐 어두운 오르간 뭐 이렇게 보시면 코믹 리드 뭐 아주 이런 식으로 그냥 다 이렇게 정리를 해놔요. 그러면은 나중에 이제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어떤 소리를 빨리빨리 찾고 싶을 때 되게 유용한 거죠. 여기 보면은 이건 하나의 일종의 팁이고요.